지역 소식 이어갑니다. 코로나십구 사태가 일 년 가까이 이어지면서 피로감을 호소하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이혜은 아나운서는 어떤가요?
네, 저도 상황이 길어지다 보니까 조금 힘든 느낌이 들긴 하는데 특히나 요즘에는 주변 분들이 좀 힘들다, 지친다 이런 말씀들 많이 하시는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그래도 많은 분들이 함께 방역에 동참을 해주고 계시잖아요.
네, 대부분의 국민분들은 잘 동참을 하고 계시지만 일부 위반 사례들이 또 계속 들려오고 있잖아요. 잘 지키고 계신 분들은 힘이 빠질 수밖에 없겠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서산시가 최근 이러한 행위를 적발해서 강력하게 대응하기로 했습니다. 정선영 기자입니다.
서산에서 현재까지 적발된 자가격리 이탈자는 모두 열두 명입니다. 산책을 하거나 담배를 피우기 위해 또는 쓰레기를 버리러 나가는 경우가 대부분이었습니다. 채무자를 만나러 가는가 하면 건축 현장에 일을 하러 가거나 은행 업무를 보러 이탈한 사례도 있었습니다. 격리 수칙을 위반하면 감염병 예방법에 따라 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 부과됩니다. 종교시설에서도 방역수칙을 무시해 확진자가 무더기로 나왔습니다. 서산시는 최근 집단 감염이 발생한 기도원 운영자와 교회 목사를 경찰에 고발했습니다. 거리두기 이 단계에서 사십여 명이 모여 기도회를 열고 예배 후 식사를 제공한 혐의입니다. 방역수칙을 어긴 업소도 여러 건 적발돼 처분을 받았습니다. 서산시는 집단 감염이 발생한 예천동 주점을 비롯해 여덟 개 업소를 적발했습니다. 테이블 간격 띄우기와 영업시간을 지키지 않거나 다섯 명 이상이 사적으로 모인 경우입니다. 관련법에 따라 업소는 삼백만 원 이하, 이용자는 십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시민 안전을 위해 다양한 방역 수칙 준수에 대하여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단 이탈과 집합금지 명령 위반 사례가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시민들이 안전을 위협하는 코로나십구 방역수칙 위반 행위에 대하여 무관용 원칙을 적용하여 강력히 대응할 것입니다.
일 년 가까이 지속되고 있는 코로나십구 사태. 대다수 국민들이 불편을 감내하며 방역수칙을 지키고 있지만 일부 위반 사례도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정선영입니다.